믿었던 사람의 떠난 자리를 느끼면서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됐다. 무슨 말인지 다 아시죠? <laughs> 표현을 참 잘하셨네요. 못 느껴요. 그러니까 내가 사람 의지하잖아요. 내 주변에 사람이 많잖아요. 못 느껴요. 그래서 자기 직전 시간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정말 외로운 시간. 낮에 있었던 그 모든 일들이 마치 꿈처럼 여겨지는 그 순간. 저는 그게 현실 같아요. 어떨 때는. 다 꿈 같고. 나 혼자 있네. 물론 뭐 가족들이 있을 수 있지만 자기 직전의 그 고요. 그래서 자기 직전까지 뭐 하는 거 좀 줄이세요. 스마트폰이든 책 읽는 거든 좀 줄이고, 저는 자기 직전만이라도 여러분이 침묵의 시간을 오롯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. 그때 오히려 현실을 느끼게 되고, 내가 분주하게 뭐 사람 만나야지, 책 읽어야지, 뭐 스마트폰 영상 봐야지, 뭐 해야지, 그게 다 꽉꽉 채워져 있잖아요. 그럼 빈자리가 안 느껴져요. 근데 자기 직전에 침묵의 시간 가운데로 딱 들어가면 하나님만 딱 보여요. 하나님 거기 계셨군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물론 하나님 계속 같이 계셨죠. 그러니까 이런 단어 하나, 이런 어떤 표현 하나로 꼬투리 잡고 그게 뭐 성경적이지 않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. 근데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영역에서 이런 말들은 의미가 있어요. 하나님 거기 계셨군요. 여러분, 침묵의 시간이 중요해요. 사람이 가로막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치우실 것이요. 돈 버는 생각이 가로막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 돈 버는 생각, 그 돈을 치우실 것이요. 빈자리로 만드실 거예요. 그럼 우리는 하나님을 뵙는 거예요. 하나님 거기 계셨군요.